안녕하세요, 안녕입니다. 최근에 나우사 더블유피아이 구입했는데요. 스쿱이 없어가지고 곤란했고, 사이트에서 대충 이 한 테이블스푼이면은 두 번이면 삼십 그램이라는 글을 봐서 그렇게 먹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요번에 아예 그냥 시간이 나서 계량을 해버렸는데, 아, 그런 틀린 계량으로 먹는 사람이 또 나타나지 않길 바라면서 리뷰를 합니다. 일단 사용한 제품 에이엔디 계량기에 사용했고요. 이거를 쓰려면 자, 이용이 떠라. 뜨면 계량컵 올리고 영 점 영 개 하고 여기서 올리면 되죠. 다이소에 가시면은 이걸 사실 수가 있어요. 원 테이블스푼에 십오 밀리리터인데 이걸로 두 번이라 그러더니 택도 없더라고요. 자, 약간 크게 퍼서 한 스쿱, 두 스쿱. 그럼 십이 그램인데 여기서 이제 protein을 빼, 프로틴 양으로 하면은 더블유피아이니까 한 십 그램? 택도 없는 양이죠. 두 배를 넣어야 돼요. 자, 세 번, 네 번. 이제 도달했네요. 근데 이것도 양이 모자라기 때문에 한 번 더, 다섯 번. 그럼 삼십 그램에 protein이 한 이십칠 정도 나올 거예요. 한 이십육, 이십칠. 이 정도면은 목표로 하는 양에 도달을 하죠. 삼십 그램. 밀리리터로는 백 밀리리터 약간 넘어 보이는데 초점을 잡혀라. 뭐 가루고 부피가 있을 테니까 물을 넣으면 달라지겠죠? 음, 양이 꽤 많아요. 음, 생각보다 많아요. 너무 적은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-, 지금은 너무 많은 것 같네요. 음. 예, 감사합니다.